얘기해줘야 돼.
나쁜 새끼야. 넌 여전히 너밖에 모르지? 옆에서 너 하나 보고 기분 맞춰주고 응원해주는 게 우습지? 어? 네가 뭔데 끼어들라고? 자그마치 칠 년을 그 개고생했는데 나도 끼어들 자격 있지 않아?
야, 누가 그러래? 너가 나 하나만 바라보고 있는 거 보면 나도 숨 막혔어. 허접한 노래에 호들갑 떠는 거 미치도록 부담스러웠다고. 아, 난 그만두고 싶은데 그만두지 못하게 만들잖아.
네가 뭔데 내 사랑을 그딴 식으로 말해. 숨 막혀? 너 잘 되길 바라는 게 그렇게 잘못된 거야?
난 이제 아무래도 상관이 없어. 근데 넌 꼭 불쌍한 날 구원해야 되는 그런 사람처럼 굴더라. 나는 너랑 그냥 데이트 그거 하나 하고 싶은 건데 자꾸만 넌 날 형편없는 놈으로 만들어.
그래? 이제 진짜 홍시준 나온다. 넌 항상 내 탓이지. 네가 일이 안 풀리는 것도 우리가 헤어진 것도 다 내 탓이지!
그럼 우리가 왜 헤어졌는데? 네가 떠났잖아.
네가 이기적으로 구니까. 넌 옆에 누군가를 둘 자격도 없을 만큼 이기적이니까. 너는 내 기분, 내 생각 상관도 안 하고 너 힘든 거밖에 생각 안 하니까. 네 옆에 있는 나를 지워버리니까.
아, 난 그냥 야, 너랑 함께 있는 거밖에 원하는 게 없었어. 야, 그게 그렇게 큰 욕심이냐? 어? 내가 그렇게 이기적이었어? 야, 멋대로 떠났다가 멋대로 나타난 게 누군데 왜? 사실 날 기대하게 만드는 건데.
다시 흔들린다 뭐다 복잡하게 만든 건 너야. 넌 지금의 내가 아니라 예전의 손주아 그걸 아직도 원하고 있잖아.
나가 나지. 너가 그날 버리고 간 그날에 갇혀있으니까. 내가 바라는 건 다 과거에 있는데 우리를 어떻게 다시 만나니?